내가 기도하면 상대가 좋아질 수 있다는 믿음이 그 상대의 믿음이 아닌 기도하는 사람들의 믿음으로 기적을 만들 때가 있습니다. 이웃을 위해 내가 믿음으로 기도한다면 그들은 다시 회복될 수 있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. 나의 믿음과 마음에 따라 수많은 이웃들을 기도로 도울 수 있습니다. 믿음이 있다면 그 무엇이든 기도로 가능하다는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. 그 믿음의 확신은 그 생각하는 대로 그대로 될 것입니다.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그 결과는 회복이요 축복이며 하늘에서 주시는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. 내가 믿고 이웃을 위한 기도를 하면 내가 나를 위해 기도하는 것보다 응답이 훨씬 빠르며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. 능력의 기도는 나를 위한 기도보다 이웃을 위한 기도를 먼저 하는 것입니다.